물티슈네, 물티슈 Mm-hmm. Uh -huh. 嗯。Uh. 다빠져가지 <shrie> 나는데. 고압 실적은 40만 원, 40만 원, 40만 원. 예. 원래 오수관은 10만 원더 받는데, 뭐 회사, 회사에서 처음에 제가 고압 실적 40만 원 하는 거고 회사 내에도 그렇고. 아까 한번 시어냈기 때문에 냄새는 안날 거예요. 예, 맑은 물이라서. 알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네, 네다